네, 저희 교원더오름 웰메이트 딥 클렌징 핸드워시 제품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네, 저 보시면 교원더오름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피톤치드를 머금은 편백 입출물로 유해 환경으로부터 청결하게 보호하는 핸드 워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자연 친화적인 제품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, 어, 자신 있게 이렇게 또 지금 더군다나 손 잘 씻는 게 필요해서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. 네, 한번 보시고, 어, 필요하다 그러면 한번 구매를 해보셔서 한번 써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. 저 또한 잘 쓰고 있고요. 네, 마스크 잘 끼시고 손 잘 씻으셔야 되니까 한번 이런 제품도 있다, 그리고 한번 구매해서 한번 써볼 생각 있으면 한번 써보시길 권유드립니다. 네.